하회전 드라이브 라켓 잡는 방법하고 그리고 하회전 드라이브 하는 방법을 단계별로 세부적으로 강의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하회전 드라이브 그립 잡는 방법은, 자, 라켓 각도를 직각으로 수직으로 하고, 자, 엄지와 검지 사이에 라켓을 끼운 다음에, 예, 엄지와 검지를 이렇게 기댄다.
수직으로 하고 끼운 다음에 해준다.
예, 그리고 중지, 약지, 새끼손가락 세 개를 갖다가 같이 자루에 갖다가 이렇게 끼워 잡는다. 올려 잡는다. 예, 그렇죠. 손바닥 안쪽에다가 라켓 면을 대고 이렇게 해가지고 수직이 되게 하고, 예? 예. 라켓 여기 이 새끼손가락 끝쪽이 라켓 공간에 비어야 돼. 이렇게 해보시고, 그 다음에 하회전 드라이브 공이 죽기 때문에 공을 때리거나 휘두르지 말고 반드시 공이 하회전 오는 공을 갖다가 가운데를 맞춰서 백스윙을 크게 가운데 맞춘 다음에 공을 긁어줘.
네.
긁어 비비는 거예요. 이렇게 이렇게 해서 이렇게 비비는 거예요. 자, 이렇게 해서 비비면 많이 먹겠죠, 그죠? 그래서 공을 회전을 이용해야지, 공에 죽기 때문에 회전을 이용해서 공을 이렇게 뭐랄까, 낚아채준다 그럴까, 약간 들어준다 그럴까, 이런 기분으로 가야 돼요. 예. 그래서 오늘 이렇게 하회전 드라이브에 대해서 이렇게 이제 또 배우고 있는데, 더 중요한 거는 중심 이동. 예? 예. 이제 하회전 드라이브 하려면 라켓 각도를 수직으로 하고, 그리고 예, 발 넓이를
발남이를
어깨 1.5배.
어깨
자, 출발지점 정지선에서 중심 이동으로 하다가 라켓과 팔이 라켓이 끌려가다가 공이 닿는 순간부터, 이 순간부터 무릎 탄력과 허리 탄력을 다 이용해서 손목 스냅을 이용해서 오른쪽 귀, 오른쪽 이마에다 붙인다. 예. 상회전은 좀 다르죠. 그죠? 상회전은 앞으로 가서 왼쪽 귀에다 붙였는데, 왜냐하면 탑스핀이니까. 근데 이거는 드라이브는 물론 뭐 잘하시는 분들은 위 가면 되게 가능하지만 초보분들은 이렇게 하면 잘 공이 안 들어가요. 임팩트가 약해서. 그러니까 저는 초보분들을 위해서 이렇게 세워서 하는 걸 원칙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해가지고 중심을 닫아가서 이렇게 해가지고 맞으면 들어서 입에다 붙이면 조금 더 쉽게 들어간다고 생각됩니다. 안녕하세요.
탁구골드 수제자 은주.
예, 정원호 관장입니다. 이번에는 하회전 시리즈 마지막 회. 예.
9탄.
내가 할 얘기를 하면 아무나 하면 되나? 내가 못하니?
9탄이요.
못한. 네.
옛날에 구탄은 연탄구멍이, 그 구탄, 아홉 개가 구탄 아닌가? 연탄구멍 알아?
아니,
옛날 연탄 불 떼면 구멍이 있는데, 옛날 구탄 있었죠? 구탄. 넌 물어, 너는. 그래서. 구멍이 12개가 있고 구탄이 있는데, 구멍이, 예? 구멍 뿌린 게, 그걸 불로 이렇게 불이 나오거든, 연탄 때릴 때.
네.
연탄 떼봤냐?
떼보진 않았지만 보긴 했어요.
보긴 해서, 너는 시골이니까, 그렇지. 시골은 영어로는 연탄 뗄 거, 지금도?
옆집에.
<laughs> 너희 집 안 떼고, 너희 집이 좀 더 부자네, 그러면?
네, 저희 집은 나무 떼요.
나무 떼? <laughs> 어? 그럼 더 가난한 연탄보다 그게 더 가난한 건데? 자, 오늘 마지막 회, 하회전 드라이브 마지막에 9탄, 우횡 하회전 드라이브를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우횡 하회전은 기어를 운전할 때 기어를 후진으로 해놓고 핸들을 오른쪽으로 확 틀어버리면, 싹 틀어버리면 같은 거 아니에요?
우행하죠. 네.
확 틀어 싹 틀어 같은 거 아니냐고.
같은 거예요.
예. 틀으면 우횡 하회전 서브죠.
네.
우횡 하회전 대칭각도 굴절타는 좌행 하회전 드라이브가 되겠습니다. 자, 여기서 이렇게 가면 일로 가고, 그죠? 또 가만히 서 있으면 일로 가고, 그렇죠? 자, 이렇게, 그죠? 공을 여기 빼는 거예요. 빈틈에다가, 그죠? 이렇게. 그래서 상대방 움직임을 봐가지고 공을 갈라주면 드라이브가 위력이 없어도, 예? 힘이 약한 분들도 마찬가지고, 이 기술만 갖다가 사용하게 되면 상대방 어떻게 되죠? 열받지요. 못 받으니까. 열받으면 어떻게 되죠? 미쳐버리는 거지. 돌아가서. 그죠? 그래서 살살 긁어가지고 그거 약 올리는 거예요. 그러면 상대방은 이제 그때 그걸 포기지. 포기하면 어떻게 되죠?
이게요.
나 살고 너 죽는 거지. 네, 자, 다시 자. 여러분 잘 보셨죠? 궁금한 점은 댓글 주시고 또 다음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